고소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콜드워를 할 예정입니다. 해보겠습니다.
고조 아세일기들 우리 델로 수령님께서 냉전시대에 참가하셨어. 이제 다 죽은 목숨들이여.
아, 혼내줘버리가서 가자. 도망칠 곳은 없다. CIA 요원 가자.
시작하지 우재. 카심이 기다린다고.
좋았어, 다 죽여버려. 나도 총 줘. MP5 AK746 씁시다. LK746.
메이슨, 쓸어버려.
냉.
들어가, 어서!
공산주의 개새끼들 다 죽여버리가세. 일로와. 2를 누르세요. 이 새끼가! 잠깐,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조심해 우재.
걱정하지 말라고. 내 방패가 왔다. 어? 으차! 일로 와! 이 자식들. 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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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똥똥똥똥똥. 아, 얘 죽이지 말아야지. 얘 내 방패야.
도망 못 가.
뭐야, 왜 죽었어 얘?
저기 일단 진정하고.
새끼 솔직하게 말해.
너한테 할 말 있다는 거.
저거.
어디 보자. 아라시 위치를 말하면 살려주지. 사람 잘못 건드렸어. 아라시 어딨어? 2번.
나 돈만 관리해. 아라씨가 어디 있는지 몰라.
아라시가 어딘지 모른다고.
파악이 안 되나 본데.
잠깐만, 야, 우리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말하지 않으면 작살낼 줄 알아!
아, 잠깐만. 터키에 있어. 트라브존 비행장에서 누굴 만난다 그래서 내일 밤에.
그래, 너에 대한 정보는 다 알게 됐군. 잘 가라.
이제 하나 남았군.
굳이 살려놓을 필요는 없지.
아라시 어디 있는지 보여?
아라시가... 야, 딱 봐도 얘다. 야, 딱 봐도 얘다. 야, 무슨 옷이 무슨 레이우롱이야? 뭐야 이거? 응? 죽여도 됩니까? 어? 아니 씨발 제대로 맞췄는데 뭐야? 고고고고고고 타 타! 밟아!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오이? 브레 기사마! 따라간다! 가자! 폭파! <laughs> 오메 씨발. 오! 야, 액션 존나 잘 만들었다 확실히. 으아!
그렇게 그는 납작 빈대떡이 되었다.
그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어. 이번엔 막을 수 없을 거다. 누구 말이야? 페르세우스.
개소리. 그 자식은 죽었어.
죽어? <laughs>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놈들이군. <laughs> 서방은 잿더미가 될.
서방은 잿더미가 될 것!
페르세우스가 누군데?
야, 이거 미국 입장으로만 게임하는 건가 보네요. 나는 소련 입장도 한번 플레이해보고 싶었는데. Fucking Western spy please 하면서 딱 죽는 것까지 다.
허드슨입니다.
아, 이름을 뭐야? 이름을 뭐로 할까요? 이름을 소비에트,
Savite.
성을 스파이. 오케이. 이거 통과되면은 씨발 문제 있는 거다. 아, 이름이 소바이트라고? 아, 몰라. 씨발 소바이트라고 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 파크.
애들러? 벨.
난 저 여자 목소리 이럴 줄 알았는데.
애들러? 응, 벨, 어서와. 우리의 미션을 대해 말해줄게.
전직 KGB 널 끌어들인 건 위험했지만 적 생각을 읽는 것도 중요.
제가 KGB 소속이었지만 이렇게 미국을 도와주게 되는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콜라가 너무 맛있었어요.
좋아, 벨. 이제 베트남으로 돌아간다.
우후! 쏴라 전위대! 뭐 어딨어 이 개식. 아, 우리 팀이구나. Let's go! 방패를 만들어야 돼! 방패를 만들어야 돼! 일로와! 넌 이제 내 방패야! 방패 다시 만들고 따라라라라라라라. 일로와! 수류탄 투척! 오, 야야야야야야야! 뭐야?
꺼! 다들 빨리 서둘러.
예, 감사합니다.
야, 씨발 핵탄두를 여기다가. 이거 괜찮은 건가요? 아니, 조심해! 헬기 터지면 다 죽는다! 핵 들어있다 씨발. 안된다 얘들아! 안된다! 이거 핵 들어있다 씨발! 야야야야야야! No! No! 제발! 야메로! 야메로! 핵부터 빼라! 핵부터 빼라 씨발 무섭다. 공공인데 무슨 핵을 이렇게 깡통 같은 데다가.
그것보다 중요한 건 페르세우스의 정보를 확보했다는 거야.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했지. 아직 안 끝났어. 한참 남았다.
KGB 본부 국장.
네, 벨리코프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싱가포르 대사관이 아니군요. 터널에 거의 도착했다. 벙커 출입 권한은 벙커 안에 파일이 필요하다. 모든 수단을 동원해.
벨리코프 동지, 위층 회의실로 가셔야겠습니다. 고르바초프 서기장 동지께서 중앙위원회 일로 찾으십니다.
아니 서기장 동지가? 아니 서기장 동지가 무슨 일로 나를 이렇게 부르는 거디? 빨리 가야겠구만 기래. 문 열라.
벨리코프 동지, 어서 안.
아니 고르바초프 동지였구만. 아니 고르바초프 동지.
KGB 내부에 쥐새끼가 있어. 크라브첸코
벨리코프 동지, 보안 책임자로서 자네가 이 쥐새끼를 잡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궁금하군.
에?
어찌 돼가고 있나?
실은 하나 단서를 찾긴 했습니다.
이 쥐새끼를 잡아 대가를 치르게 해야지. 다른 사람들의 본보기가 될 죽음으로 말이야.
예, 그럼요, 그럼요.
배신자를 찾아낼 때까지는 벙커의 보안을 더욱 강화하도록 하고.
좆됐네, 씨발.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겠나?
벙커 접근을 통제해야 합니다.
조사가 시행되는 동안 누가 벙커 접근 권한을 가져야 할까?
제가 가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제가 가지겠습니다.
벨리코프 동지, 미안하지만 당분간은 자네도 벙커 출입 금지야.
뭐, 응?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
가도 좋네, 벨리코프.
아, 예, 가보겠습니다. 씨발, 좆된 것 같은데.
벨리코프, 그래서 쥐새끼는 잡았나?
아, 아직 아니야, 동지.
상관없어. 얼마 되지 않은 통신 기록을 추가로 발견했다. 곧 어떤 컴퓨터에서 나간 통신인지 알 수 있을 거야.
서버실에서 차르코프에게 뒤집어 씌울 수 있어.
서버실로 가야 돼. 빨리 정보를 바꿔야 해.
그래서 쥐새끼는 잡았나?
물론이지. 내가 잡아냈다고.
바르코프가? <laughs> 그건 이상한데. 뭐 증거라도 있나?
증거 있지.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
내가 어떻게 이걸 몰랐었지? 바르코프가 곧 여길 지나갈 거야. 그때 그자를 체포한다.
그렇지. 어이, 차르코프, 내가 누군지 알겠나?
대령, 지금 제정신인가?
카운터에 올려.
감히 날 모함하는 건가? 크라브첸.
할 말이 있다면 그때 입 열게 해주지.
좋아.
어휴, 됐다.
진짜 올지 걱정했어. 나한테 뭐 선택권이 있나?
아, 이제 내가 얘 시점으로 하는 거네요. 오, 야, 잘했네.
어이, 어이, 이쪽에 왜 안전문이 열려있지?
어우.
자, 이제 가볼게. 필요한 건 다 구해줬어. 혹시 누가 막으면 소벌대장한테 가는 중이라고 말하면 돼. 석 탐지기는 안 돼. 돌아서 간다.
당신들 지금 거기서 뭐 하는 거지? 지나가려면 검문소를 통과하시오. 검문에 예외는 있을 수 없소.
소불대장의 특별 지시다.
둘 다 이쪽으로 오시오.
됐다, 씨발.
동지, 검문을 위해 가방을 여기에 좀 올려주시겠소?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급하니까 비켜.
너무 섭섭하게 생각할 거 없네, 동지. 들어오는 사람은 모두 수색하라네.
씨발, 좆됐다.
동지, 차카예프가 찾고 있네. 여긴 내가 맞지?
좋아.
왜 이렇게 늦었나, 벨리코프? 왔으면 됐지 뭐.
벨리코프 사랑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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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이 불안 죽겠다. 야 여기 있으면 체할 것 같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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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이거.
못 보던 얼굴이구나. 둘 다 얼마나 됐나?
오늘 왔습니다.
아, 그렇구만. 그러니까 지금 누구한테 보고를 해?
그래서 그 소불 동지한테 보고를 하고 들었습니다. 동무?
마침 잘 됐군. 나도 지금 만나기로 했는데 가서 자네 안부라도 전하면서 이야기를 나눠야겠군.
좆됐다 씨발.
챙겨.
잠깐만. 근데 이제 깽판 치는 거네? 끝났네 뭐 씨발.
거래를 판결.
와, 야 알틴이잖아 이거. 가자 얘들아 가자. 알틴 가자.
가자, 벨.
맛있게 드세요. Remember no Russian.
리스트 가지고 돌아가는 중이다. 이동할 준비해.
야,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이제 벨은 쓸모가 없다고. 정신 차려, 벨. 페르세우스를 막으려면 네가 필요해. 어설프게 하면 안 돼. 대내까지 단숨에 바로 넣는 거야.
예?
벨, 잘 들어. 네 기억이 필요해. 베트남에서 일을 떠올려봐. 한 번만 더. 여기까지 왔는데 끝장 봐야지.
베트남
해야 할 일이 있었다.
쌀국수 존맛탱.
애들러를 믿지 마. 애들러가 거짓말하는 거야.
네가 적은 보고서엔 정신을 차리니 한창 교전 중이었다는군. 그제서야 네가 유일한 생존자인 걸 알았지. 넌 혼자서 벙커로 향했어.
어, 씨발?
폐허 근처에서 길이 갈라졌지. 넌 오른쪽 길을 택했어. 왼쪽이 아니라.
아하.
강 건너 동굴 쪽에서 소련말을 들었고 조사하러 그곳으로 향했지. 벨, 뒤돌아서 동굴 속으로 들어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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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벨의 의식이 흐려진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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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의식이 돌아온다. 아, 오른쪽으로 가야 할 것만 같아.
아니야, 벨. 넌 동굴 속으로 가서 벙커를 찾았어.
우후!
심즈, 이거 17번 시나리오야.
뭐야? 문을 열어요. 이거는 저의 저번에 피카츄 그 장비. 삐까 삐까. 아.
해야 할 일이 있다. 이번엔 투약량을 늘려 1B를 돌린다. 네 보고서에 따르면 네가 깨어났을 때 동료들은 다 사라진 후였지. 교전을 보고 넌 M16으로 변경했어.
우나니?
그래, 여기가 네가 보고서에 쓴 벙커 입구야.
아니 뭐 어떻게 가든 벙커로 가네 씨발 뭐야.
일반적인 신문이랑 통하지 않았어.
대상자에게 특정 기억을 심어서 공유하고 신뢰를 쌓아야 돼요.
해야 할 일이 있다. 더 튀어해. 1번 시나리오 계속 돌린다. 벨, 해야 할 일이 있다.
그만!
이미 본 장면이잖아. 다음 부분으로 건너뛰어.
오, thank you.
벨, 저 폐허에 벙커문이 있었어. 넌 거기 들어갔고.
아바.
벙커에 들어가.
아, 들어간다. 아, 들어간다. 벨은 들어간다. 의자 앉는다.
페르세우스가 있는 곳은 너만 알고 있어. 놈이 어디서 핵을 터뜨릴지 말이야. 벨, 놈은 어디 있어?
왠지 미국의 핵폭탄이 곧 우리 손에 들어올 것이요. 그린라이트 핵의 통제권을 얻으면 솔로베츠키에서 신호를 보내 모든 핵을 터뜨릴 것이요.
아, 자유를 원한다.
정말 깜짝 놀랐다니까. 그렇게 빨리 회복할 줄은 몰랐거든.
이 개새끼다.
의식의 침투에 기억을 지우는 건 어렵습니다. 대상자에게도 큰 고통을 줄 거예요.
그 정도면 사소한 대가지.
CIA의 세뇌 프로그램은 특정 기억을 주입했을 때 효과가 더 뛰어납니다.
내가 베트남에서 겪었던 일들을 말해줘야 한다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심은 기억을 불러올 암구호가 필요해요.
해야 할 일이 있다. 해야 할 일이 있다. 해야 할 일이 있다.
해야 할 일이 있다.
그리고 나서 소련 벙커로 갔고 소련 벙커로
해야 할 일이, 해야 할 일이,
우리가 심어둔 기억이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해야 할 일, 해야 할 일이 있다.
해야 할 일이 있다. 우리가 알고 지낸 지는 몇 년 됐어. 함께 싸우고 함께 피를 흘렸지.
해야 할 일이.
베트남의 지옥을 같이 헤쳐나갔다.
같이 베트남.
해야 할 일이 있다.
쌀국수.
프로그램이 완료됐습니다.
해야 할 일. Do something.
이제 대상자의 새 이름만 정하면 돼요.
Can do anything.
개소리 집어쳐.
애들러 씹새끼 한 대만 때리게 해줘.
페르세우스, 놈은 어딨어?
자넨 누구죠?
그래, 혼란스러울 거다. 나중에 다 설명해주지. 하지만 지금은 서로 도와야 해.
그래서 뭐가 그렇게 알고 싶은데.
페르세우스는 어딨어? 말해, 벨! 씨발, 이게 다 그 새끼 찾으려는 거라고!
넌 페르세우스의 요원이었어. 같이 일하던 아라시 카디바르가 터키 비행장에서 널 배신했지.
아주 좋은 날이구만. 오늘 미션도 깨야겠어.
아하.
널 위한 계획도 있어. 페르세우스가 널 많이 아끼던데.
아,
라이벌은 제거해야지.
What the fuck? 얘한테 세뇌 작용한 거구나. 믿을게, 돕지.
CIA가 널 다시 만들었다, 벨. 아직 끝난 건 아니야. 해야 할 일이 있다.
쌀국수 베트남.
아!
이 문구로 널 통제하는 건 가능했지만 다 실토하진 않다. 다시 묻게.
잘 들을게요.
페르세우스는 어딨나?
말하겠습니다. 말하겠습니다.
그린라이트 핵의 통제권을 얻으면 솔로베츠키에서 신호를 보내 모든 핵을 터뜨릴 것이야.
아, 솔로베츠키. 솔로베츠키래요.
페르세우스는 어딨나?
솔로베츠키. 솔로베츠키 했대요.
제임스, 워싱턴에 연락해. 다들 장비 챙겨서 이동한다. 빨리. 그런 선택을 한 거야, 벨. 가자.
어?
여전히 우리 팀이다.
얘네가 하루에 한 캔씩 준다 했어, 콜라를. 어쩔 수 없다. 콜라쯤이라면은 이 정도 조국쯤이야.
다 대의를 위한 거였어.
어?
넌 빌어먹을 영웅이라고. 그러니까 한 번 더 희생이라고 해도 부디 이해해주길 바란다.
잠깐, 야 개새끼야, 너 설마
사적인 감정은 없어.
이런 씨발놈 이 개새끼들아.
페르세우스는 어딨나?
휴가같이 레이더 시설. 에이, 더러운 미제 앞잡이 새끼들. Fuck you다 이 씨발.
연락해. 출발한다. 각각.
코카콜라를 안 주다니 이 더러운 미제 앞잡이 새끼들.
벨이 마지막 순간에 생각해냈다. 난 항상 믿고 있었어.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지금입니다! 다 공격하시나요? 야 잠깐. 야 이러면 나는 새끼야. 아! <laughs> 물론입니다! 감사합니다 동미! 서기당 정치를 위하여! 요시! 혼내주겠어. 어? 뭐야?
반겨주니 고맙군. 불 좀 붙여주겠나.
제가 죽여도 되겠습니까? 갓나 새끼. 그래, 가기 전에 불 한번 붙여주지. 어이 씨발놈이! 야! 미제 앞잡이 갓나 새끼! 혼내주겠어! 가만히 있으라! 갓나 새끼래 이거! 들어간다! 임무 완료했습니다.
내 얼굴은 기억하고 있겠지.
물론입니다.
자네는 지금 이 순간을 함께 할 만해.
영광입니다. 소비에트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핵을 터뜨리라. 역시 역시 도움입니다. 역시 위험합니다. 아주 요즘 대단합니다. 여튼 콜오브듀티 블랙옵스 콜드워를 해봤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정말 또 감사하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까지고 나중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뵙겠습니다. 빠이어이 뿅. 어 씨발.
음악 없이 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